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저희 포천 현대부동산을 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현대부동산은 정확하고 냉정한 물건 분석을 기반으로 좋은 매물만을 선별하여 신속하고 정직하게 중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에서 전원주택지로 많이 선호하는 곳으로 포천시 군내면 직두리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선호하는 수원산 자락에 자리를 잡아 남다른 환경을 자랑하고 도심에서 가깝고 조망 좋은 숲세권에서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생활편의시설로는 포천시청과 병의원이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 등이 있는 포천 시내까지 오 킬로미터 십여 분 거리에 있어 도농복합도시 장점을 느낄 수 있으며, 교통으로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포천 아이씨까지 삼 킬로미터 칠 분 거리여서 강남까지는 한 시간, 강북까지는 삼십여 분 이내의 거리여서 교통의 편리성과 접근성은 더욱 좋습니다. 지금부터 매물을 소개해드리겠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지적도로 보면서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동향의 완만한 경사지로 세로 한 면이 도로에 접하여 있으며 지목은 대지로 이백육십 평입니다. 건축물은 이천삼 년 사용 승인되었으며 주구조는 조적조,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평슬래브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육십 평이며 건축 면적은 사십일 평입니다. 현재는 임차인이 살고 있으며 방이 세 개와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의 외관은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임차인이 살고 있는 집이라 집안 내부를 영상에 담지 못하였으니 이해 부탁드리며 미리 연락해 주시고 꼭 방문하여 보세요. 토지 크기와 위치, 그리고 건축비를 감안할 때 정말 가성비 좋은 매물이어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주차장인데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잔디마당인데 아주 넓은 잔디마당은 애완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너무 좋습니다. 주택 한 채를 더 건축하여도 남을 만큼의 넓은 공간입니다. 필요하다면 공간을 활용하여 농막 같은 조립식 건축물 한 채 정도를 들여놓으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 아닌가요?
이곳은 텃밭인데 텃밭이 충분하지 못하고 부족하다면 잔디마당을 활용해도 좋을 만큼 넓은 마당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포천시 군내면 직두리의 마당이 아주 넓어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좋은 전원주택 매물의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영상에 담지 못한 부분도 있으니 직접 답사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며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매물도 많으므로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